자, 오늘 할 게임은 찍신입니다. 모두 찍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찍어서 40점까지 맞아봤습니다. <laughs> 자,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일단 한 번으로 밀었을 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5분의 1이니까 20점이지 않겠어요? <laughs> 이 표정 찍고 나서 이 표정 모두 지어야 되겠죠. 네, 보통 뭐 10점이죠. 하지만 저는 찍어서 더 잘 맞춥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저의 찍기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여줄게요. 자, 1번은 자, 보통 찍을 때는 어떻게 찍냐? 일단은 1번은 문제를 쉽게 냅니다. 따라서 1번부터 5번까지 중에 보통 정답은 4번이나 5번에 있습니다. 저는 평범한 4번을 찍겠습니다. 2번입니다. 2번은 1번과 같이 너 이거 4번 찍었는데 또 4번은 안 나오겠지 하는 심정으로 4, 4, 4, 4, 5, 2, 3, 4, 4, 3, 2, 1, 2 뭐 이런 식으로 4번 연속으로 2번이 나옵니다. 3번입니다. 3번 연속으로 4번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그 가능성을 믿지 않습니다. 3번은 이제 홀수가 나와줘야 되므로 3번과 1번 중에 골라줍니다. 하지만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1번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이제 난이도가 1번부터 5번까지는 정말 편리한 난이도로 1번부터 5번까지 고르게 분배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4번은 3번을 고르겠습니다. 5번은 이제 1번, 3번, 4번을 안 했으니까 5번이나 6번 중에 한 번을 선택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5번과 5번 중복은 싫으니까 2번을 고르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 6번입니다. 6번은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중급 난이도죠. 그렇다면 몇 번을 찍어야 돼요? 3번을 찍습니다. 3번을 찍어야 평범한 난이도를 이기게 됩니다. 7번은 킬링 문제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답도 1번이나 5번 극단치에 숨겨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따라서 저는 7번엔 1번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8번. 8번은 이제 너무 어렵기 때문에 난이도를 좀 쉽게 쉽게 내주려고 합니다. 그런 문제들은 보통 2번이 정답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9번입니다. 9번은 다시 난이도가 올라가고 점점 쉬워져야 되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5번. 5번이 가장 안 나왔으니까 5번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1번부터 5번까지 가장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건 선생님들의 마음입니다. 선생님의 마음은 10을 2랑 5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1, 3, 4는 틀렸습니다. 1은 1번입니다. 11번입니다. 11번부터 정말 중간 문제부터 집중력을 공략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거는 보통 5번에 있습니다. 12번입니다. 12번도 5번 연속으로 두 번 나올 확률이 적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걸 노렸을 것입니다. <laughs> 13번입니다. 13번에는 보통 이제 킬링 문제가 한 번 더 출제됩니다. 7번, 13번. 이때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런 문제들은 오히려 당연하게 정답이 1번, 1번 이런 데 숨어져 있습니다. 14번입니다. 14번은 쉬운 문제지만 함정을 만들어서 1번, 2번 정말 보기가 쉽겠지만 정답은 4번, 5번으로 꼬아서 만든 그런 형태일 것입니다. 4번을 골라줍니다. 15번은 밸런스 있게 3번으로 찍어줍니다. 16번입니다. 점점 16번부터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1번이나 2번에 문제를 많이 냈을 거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16번에 2번으로 찍어줍니다. 17번입니다. 17번은 1번, 2번, 1번, 2번 골고루 찍어줍니다. 이러면 40점 이상은 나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들. 결과를 볼까요? <laughs> 보셨습니까? 이게 내 실력입니다. <laughs>